자, 안녕하세요. 자, 십삼 과 환경과 보호, 네, 편이 되겠습니다. 네, 환경과 보호. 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네, 이렇게 어, 환경 보호에 관련된 네, 이런 어휘들이 좀, 네, 어려운 게 많이 보이네요. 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탄산가스 등 온실가스에 의해 지구의 평균 기온이 올라가는 것을 지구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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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상이라고 한다. 자, 이제 우리가 많이 예, 듣는 네, 이 단어가 되겠는데요. 열섬 현상이라고 한다. 열대야 현상이라고 한다. 온난화 현상이라고 한다. 악영향 현상이라고 한다. 네, 환경보호 다 관련된 단어들이죠. 네, 여기서 정답은 네, 온난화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온난화 다 뭐, 네, 아시겠지만, 네, 열섬은 그 다른 지역에 비해서 그 섬처럼 한 곳에 그, 그 온도가 올라가는 거, 그걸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열대야는 이제 여름에 그 밤 온도가 그 이십오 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그런, 그 이상 올라가는 그런 거 말하는 거죠. 그렇죠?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문제. 네. 기온이나 강수량 따위가 정상적인 상태를 벗어난 상태를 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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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고 한다. 네. 사막화 상, 사막화, 폭풍우, 온난전선, 이상기후. 네. 사막화는 이제 그 풀이나 이런 게 자라지 않는 거고요. 폭풍우는 바람과 비가 막 한꺼번에 오는 거고요. 온난전선 반대말은 어, 냉, 한냉전선이구나. 네네. 그 저기 따뜻한 바람, 찬바람, 예, 올라오는 그 선, 그 일기 기상정보에서 항상 나오는 거죠. 온난전선, 한냉전선. 네. 이상기후죠. 사 번 이상기후. 자, 이런 이제 이런 저 기상에 관련된 어, 용어들은 이게 비슷비슷하고 그래가지고요. 여기 한번 온난전선 한번 찾아볼까요? 자, 오, 열섬은 제가 아까 찾아봤는데, 열섬. 주변보다 기온이 높은 도시 지역, 예, 이런 게 말하는 거고요. 온난전선, 네, 온난전선.
네, 온난전선. 네. 아, 이게 설명이 굉장히 기네요. 반여, 한랭전선 나오는데, 따뜻하고 가벼운 기단이 차고 무거운 기단 쪽으로 이동하여 불연속 면을 타고 그 위로 오르게 돼, 오르며 형성되는 전선. 아, 이 말도 어렵네요. 그 지도를 보면 이렇게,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이쪽 한냉전선, 온난전선이 만난다, 뭐 이런 거요. 네. 자, 아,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보겠습니다. 아, 무슨 무슨 강은 남아메리카 북부에 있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강이다. 자, 이런 문제가 왜 나오냐면은요, 이 환경 보호에 대한 그런 뭐, 뭐 시험 문제나 무슨 자료를 보면 이, 이 강 이름이 꼭 반드시 나와요. 왜냐하면 지구의 허파, 허파, 사람의 허파, 그 숨 쉴 때 이렇게 중요한 기능을 하는 허파, 그 강이 그 기능을 하기 때문에 꼭 그 강이 꼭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저기 준비를 했는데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강 그랬어요. 네. 세계에서 두, 제일 긴 강이 나일강이에요. 이 나일강은 어디에 있냐면은요, 아프리카에 있어요. 아프리카에. 길이가 육천육백 미터가 넘어요. 그러면 네 번째로 긴 강은 미시시피 강이에요. 미시시피 강은 오천구백 몇 미터인가 그런 것 같은데요. 이게 미국에 걸쳐 있는 거잖아요. 미시시피 강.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사실은 순서대로 제가 해놨습니다. 아마존 강입니다. 이 번 아마존 강이 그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강이고요. 육천사백 몇 미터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중국에 있는 양쯔강이 이제 세 번째고요. 자, 그래서 이 지구의 허파라고 부르는 이제 아마존 강이, 예, 꼭 그 알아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마존 강이 남아메리카 북부에 있다. 네. 남아메리카 하면은 그 뭐 어디죠? 브라질, 페루 뭐 그런 나라들이 그쪽에 있죠. 남아메리카에. 그렇죠?
자, 어, 사 번 무엇 무엇 여기 이제 지니까 이가 빠졌어요. 흙먼지란 뭐 무슨 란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입자가 작은 먼지를 말한다. 흙먼지, 미세먼지, 대기먼지, 자동차 먼지. 그러니까 이제 에, 뭐 자동차 먼지나 대기먼지도 사실은 눈에 잘 안 보일 정도인데 자동차 먼지는 좀 색깔이 뿌옇죠. 대기먼지도 좀 거뭇거뭇하고 흙은 흙, 황토색 뭐 있고요. 미세먼지는 그 중에 제일 작겠네요. 용어로 많이 쓰이는 거니까 네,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미세먼지, 눈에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의 먼지. 네. 자, 그 다음에 오 번 되겠습니다. 배기가스란 내연기관 따위에서 불필요하게 되어 불필요하게 되어 어, 어떻게 어떻게 하는 가스이다. 배출, 증발, 소모, 사용. 네. 배출하는 가스, 증발하는 가스, 소모하는 가스, 사용하는 가스. 일 번 되겠습니다. 배출, 그렇죠? 증발은 올라가는 거고요. 소모는 사용해서 없어지는 거고, 사용은 아니고요. 배출, 나가는 거, 그렇죠? 나가는 거, 배출. 우리가 배출하는 가스라 그러죠. 배기할 때 배 같은 겁니다. 배, 배. 네. 네. 자, 그럼 네. 다음 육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 육 번부터 십 번까지. 네. 자, 육 번. 예전에는 석탄이나 기름 대신 나무를 사용해서 무엇 무엇을 했다. 보온을 했다. 난방을 했다. 작업을 했다. 농사를 했다. 네, 당연히 난방이죠. 그래서 난방. 그렇죠? 자, 그래서 이 난방이 나무로 계속 하다 보니까 산에 나무가 에, 없어지고, 어, 뭐 그런 이 나무를 사용하는 나라들은 보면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나라들이 많죠. 국가에서 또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 네. 굉장히 북한 같은 데 보면은 거의 산이 민둥산이라 그러죠. 거의 그냥 다 나무 잘라다가 사용해 가지고, 네. 자, 뭐 보온은 따뜻하게 하는 거고, 난방은 이제 그 뭐죠? 방에 방을 따뜻하게, 작업 농사. 그래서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보겠습니다.
피부병 때문에 밤새 아 어서 잠을 자지 못했다. 피부병 때문에 밤이니까 어두워요. 어두, 어두워서 잠을 자지 못했다. 흐려서 잠을 자지 못했다. 가려워서 잠을 자지 못했다. 시원해서 잠을 자지 못했다. 삼 번 가려워서죠. 대부분 피부병이 가려워요. 그렇죠? 물론 이제 긁으면 시원하긴 한데 그거는 이제 아주 잠깐 그 긁는 순간이죠. 그렇죠? 근데 계속 긁게 되면 거기서 이제 진물이 생기죠. 더 병이 악화되죠. 자, 그 다음에 팔 번 보겠습니다. 물고기가 떼죽음을 당하다. 여기 이제 점을 찍어야 되는데, 당하다라는 뜻은 물고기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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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죽었다는 뜻이다. 환경 오염하면 물고기 떼죽음 반드시 뉴스가 나오죠. 강이 오염되고 바다가 오염되면, 네, 한꺼번에 죽었다. 조금씩에 죽었다. 여러 번에 죽었다. 여러 차례 죽었다. 네, 정답은 한꺼번에, 그렇죠? 한꺼번에 모두, 네, 죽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쓰레기 종량제란 쓰레기를 버릴 때 무엇 무엇에 따라 돈을 내는 제도를 말한다. 네. 무게하고 날씨에 따라, 무게하고 길이에 따라, 색상하고 길이에 따라, 색상하고 디자인에 따라. 네. 색상은 관계가 없죠. 디자인도 관계가 없죠. 날씨도 관계가 없죠. 네, 정답은 자, 이 번. 무게하고 길이에 따라서 에, 돈을 내는 것을 말합니다. 네. 자, 마지막 약간 이제 어렵겠습니다. 다음 대체 에너지에 해당하지 않은 것을 고르십시오. 풍력 에너지, 태양 에너지, 석탄 에너지, 폐기물 에너지. 어이, 좀 어렵네요. 그렇죠? 풍력 에너지는 이제 바람을 이용해서 예, 그 에너지를 만들어내죠. 태양, 태양열, 태양광, 풍력, 이 바람개비 돌아가는 거 아시죠? 석탄, 석탄을, 석탄을 떼서, 그렇죠? 폐기물, 뭐 플라스틱 폐기물이나 이런 거를 더 어, 사용해서, 자, 여기서 정답은 삼 번이죠.
그 석탄 에너지 때문에 이 대체 에너지가 필요한 거잖아요. 석탄이나 석유 이런 게- 거를 그, 그 에너지를 만들기 태우면 거기서, 예? 환경 공해, 환경 공, 고- 공해 물질이, 그 오염 물질이 그 어? 발생해서 이산, 지구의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네, 정답은 네, 해당하지 않는 것은 예, 석탄이 되겠습니다. 네. 자, 에, 그렇게. 자, 그럼 다음 네, 시간에는 이렇게 또 문법. 네, 자, 제가 는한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자, 그러면 좋아요. 네, 꾹 한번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